오, 막 움직여. <laughs> 와, 굉장히 큰 방아깨비.
어, 닮았다. <laughs> 진짜 닮았다.
형제를 찾아버렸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 온 이곳은요, 도심 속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그 주차장인데 물이 고여가지고 거의 연못처럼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요. 에그박사 눈여겨보다가 이곳에 수생식물이 자라나는 걸 보고 다른 생물들도 있다고 생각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럼 도심 속에 주차장의 고인물 탐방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여기 밑에 보면요, 그 주차장에 있는 돌이에요. 그 주차선도 있고요. 근데 이 물이 안 빠지다 보니까 지금 비만 오면 여기가 물이 고여가지고 연못처럼 고이게 되었습니다. 와, 저기 부들도 있고요. 그렇다는 건 이곳에 다른 생물들도 살 수 있다는 것. 자, 탐사 시작. Let's go! 자, 일단 실잠자리가 막 날아다니고요. 와, 실잠자리 저기 짝짓기도 하고 있네요. 자, 실잠자리도 보이고 이끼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근데 물이 그렇게 깊진 않아요. 깊진 않은데 물이 이렇게 항상 고여있는 곳입니다. 자, 일단 멀리서 조금씩 탐색을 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오, 뭐야? 대박. 자, 여기요, 잠자리 수채가 있어요. 잠자리 수채. 어떤 잠자리 수채인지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디로 갔죠? 사라졌어요. 일단 생물이 산다는 거를 에그박사 눈으로 확인했고요. 자, 이제 풀숲으로 한번 가볼게요. 풀숲. 오, 막 움직여. 오, 대박. <laughs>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오, 잠자리 수채 힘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 왜, 왜?
자, 이 수채가 조금만 있으면은 잠자리로 변신! 우화를 하죠.
어떤 잠자리일까요?
자, 이 잠자리는 고추 잠자리 아니에요? 고추 잠자리? 어떤 잠자리의 유충인지 일단 부화해보면 확실하게 알겠지만은 에그박사 추측에는 고추 잠자리, 빨간 색깔 옷을 입은 고추 잠자리의 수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야, 여기 물 밑에 지나가다 보면은 물이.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물방개가 있습니다. 양 박사가 조심스럽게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역시 양 박사 솜씨 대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무슨 물방개인지 아시나요? 어, 희한하게 생긴 게
아담스 물방개인가?
아담스 물방개는 아닌 것 같고요. 밑에 전기무늬, 지그재그 무늬를 하고 있고 얼굴도 좀 귀여운 녀석입니다.
자, 도심 속에서 만나는 수소 곤충 뜻밖의 친구들입니다. 자, 여기 보면요, 에그박사 잡은 물방개인데요. 이 물방개를 에그박사가 자세히 보니까 굉장히 놀라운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잿빛 물방개는요, 크기가 일 센티미터 조금 넘는 정도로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등 쪽이랑 얼굴 쪽에 검정 색깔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물방개답게 물속에선 수영을 굉장히 좋아하고 물의 속도가 빠른 것보다 이렇게 물이 갇혀있는 연못 같은 것을 좋아합니다.
여기가 사실상 물방개가 살기 최적의 장소라고 볼 수 있지.
자, 여기는 그렇게 깊지도 않고 물이 막 계곡처럼 흐르지도 않고 물이 고여있고 따뜻하고 물방개가 살기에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어, 에그 박사.
오, 양박사.
어, 한 마리 잡았지.
자, 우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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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여러분들 이거 아까 에그박사 본 거예요. 너무 빨라서 못 잡았는데, 와, 양박사도 요즘에 채집 능력 뛰어나요.
진짜 크다.
요 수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빅 사이즈의 왕 잠자리 수채입니다. 얼굴도 굉장히 크고 몸의 길이가 요 손가락에 비교했을 때 손가락 두 마디 정도가 돼요.
어, 양 박사가 보기에는 지금 몸 안쪽에 하늘색, 하늘색 약간 보이지?
응.
어, 요거 이제 일주일 안에 태어납니다, 여러분들. 어, 일주일 안에 바로 이제 날개 달린 잠자리로 우화할 가능성이 높은 친구고요.
여기 잠자리 수채가 많은 이유는요, 그 식물 줄기가 굉장히 많이 뻗쳐져 있습니다. 이 잠자리 수채 특징이 물속과 연결된 식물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뒤에만 보셔도 저게 지금 잠자리가 우화하기 굉장히 좋은 풀들이 저렇게 자라나고 있어요. 크기가 고추 잠자리랑 비교했을 때요, 한 세 배, 네 배 정도는 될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저기 또 다른 거 있습니다. 가보세요. 자, 일단 물방개 하나 더 잡았고.
어? 빈껍질이다.
죽었다. 누가 먹었다.
아, 먹은 거야?
어,
물방개가 먹었나 보다.
여기 육식을 하는 수서곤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변에 보면은 그 식물 줄기에 그 우한 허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허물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저기 바로 앞에 있네요. 역시 예상을 벗어나지를 않아요.
야,
자, 여기 보면요, 잠자리가 이제 올라와 가지고 허물들이 지금 보입니다. 허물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이거 하나만 발견했는데 주변에 갑자기 엄청 많이 보이네요. 자, 여기 앞에도 있고요, 저 끝에도 있고. 그래서 여기를 하늘을 보면 또 잠자리들이 많이 날아다닙니다. 잠자리가 날아다니면서 또 짝짓기를 하고 다시 이곳에 알을 낳고 이곳에 알에서 또 부화해가지고 그 잠자리 수채들을 막 수영을 치고 이렇게 생태 환경이 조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 친구는 막 우화하려고 여기서 올라오는 녀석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친구들은 이제 바로 또 붙여줘야 돼. 어, 손쉽게. 자, 여기다 딱 해두면 바로 도망가네.
바로 도망가는데.
<laughs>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물에서 한번 넣고 지켜볼게요. 여기서 맴돌고 있었거든요.
갔다.
바이.
자, 이곳에는 오, 지금 뭐 뛰어다니는 거 보입니까? 여기 풀에 살고 있는 곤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야, 메뚜기, 방아깨비, 오, 벼메뚜기, 벼메뚜기.
그냥 벌써. 아, 진짜.
우와.
자, 팝콘처럼 튀어가지고 굉장히 잡기가 힘든데 그래도 한번 잡아서 관찰해 볼게요. 와, <laughs> 와, 굉장히 큰 방아깨비. 오,
이야, 방아깨비 암컷이네요, 암컷.
여름에는 잘 보기가 힘든데 가을쯤 나오는데 어, 이 친구 빨리 태어났네.
자, 한번 잡아볼게요.
튑니다.
어우, 너무 커, 너무 커. 자, 유인.
자, 됐습니다.
개
약간의 갈색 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몸도 갈색 몸으로 보호색을 띠고 있습니다. 주변 태어날 때 환경에 따라, 자라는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몸 색깔이 좀 다른데요. 초록 색깔 방아깨비도 있고요. 이렇게 갈색깔 방아깨비도 있습니다. 이 친구 크기로 봤을 때는 알을 숭풍숭풍 잘 낳는 암컷 방아깨비가 맞습니다. 야, 얼굴 보면 진짜 얼굴 길쭉하고 뭐 닮았어요?
에그박사 닮았네.
어.
닮았나요? 오?
오, 닮았다. <laughs> 진짜 닮았다.
형제를 찾아버렸어.
자, 방아깨비도 도심 속에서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에그박사 싫어하는 거미 좀 잡아볼까나?
아유, 아니 괜찮아.
어, 이 친구는 우리 가서 고추색으로 변하는지 보자.
응.
어, 얘는 풀어주자. 잘 가.
어. 가자, 잘 가라.
이야, 여기는요 주차장이 아니고요 연못이에요, 연못. 그 무리를 이렇게 걸어다니는 워터 스파이더, 바로 소금쟁이도 이곳에 굉장히 많은데요. 자, 소금쟁이는 살금살금 다가가야 됩니다. 자, 저렇게 표면을 유유히 걸어다니는 소금쟁이, 이 친구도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소금쟁이가 어느 순간 와서 유유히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자, 두 마리인가요? 오, 두 마리였어요, 두 마리.
응.
자, 이곳에서 또 번식을 하기 위해서 짝짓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그 박사 도망갔다. 거미를.
자, 양박사가 소금쟁이인 줄 알았는데 요 친구 거미였습니다. 물에서 생활하는 거미고요. 와, 그래도 거미줄을 좀 달고 있어.
자, 여기 보면요 잠자리인데요. 잠자리가 어떻게 하다가 이게 물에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날개를 엄청 공격을 받아가지고 다친 것 같아요. 새 공격을 받았다든지 아니면은 바람 때문에 부딪혀가지고 날개가 꺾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친구는 아무래도 우아하다가 날개가 잘못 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친구는 일단 풀밭에 풀어주도록 할게요. 오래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왜, 왜, 왜?
자, 빨리 오세요. 이거 개아재비 아니에요? 개아재비?
오.
아니, 저, 저는 또 잠자리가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는 줄 알았는데 연못에 사는 개아제비가 나왔습니다.
아, 물도 깨끗해서 봤.
세상에 마상에나. 자, 물속의 사마귀처럼 앞, 이 앞다리로 먹잇감 사냥을 해가지고 체액을 막 빨아먹는 무시무시한 친구입니다. 몸이 길쭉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냥 식물 줄기 같은데 그것도 하나의 보호 능력입니다. 자, 채집통으로 이동. 여러분들, 오늘은 완전 도심 속에 있는 여기 빗물이 고여서 형성된 생태 연못에 와서 에그박사가 수소 곤충 채집, 풀벌레 채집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아, 안녕. <laughs>